여러분은 감기 치료에 항생제가 불필요하다는 걸 아시나요?
질병관리청의 2022년 항생제 내성 인식도 조사를 살펴보면 국민의 74%가 항생제의 용도를 잘못 알고 있다고 해요.
항생제를 불필요하게 복용할 경우 항생제 내성이 생길 수 있는데, 내성이 생긴다면 더 이상 항생제로는 치료할 수 없는 위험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럼 잦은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 내성 걱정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한의원에 방문해 보세요. 한의원에서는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먼저 한의원에서는 감기의 종류별로 처방을 다르게 내려줍니다. 열 많은 감기에는 형방패독산, 소시호탕, 삼방패독산이, 콧물 두통 기침에는 삼소음이 사용됩니다. 또 몸살 감기에는 갈근탕, 구미 강활탕, 오래가는 감기에는 쌍화탕과 보중익기탕을 사용해 감기를 치료합니다. 한의원에선 감기 정도에 따른 처방도 달라요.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험 적용이 되는 가루약을 처방하고, 증상이 심한 경우 체질과 증상에 맞는 처방을 처방합니다. 면역력 약화로 자주 방문하는 환자에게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보약을 처방해 감기를 치료합니다. 그럼 이렇게 받은 처방은 항생제 내성 걱정 없이 안심하고 복용해도 되나요? 그럼요. 한의원에서는 항생제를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치료 방법들을 통해 내성 걱정 없이 감기를 치료할 수 있어요. 가벼운 감기 증상을 치료해주는 소청룡탕과 잦은 감기 치료에 효과적인 녹용영동탕은 아이들도 안심하고 복용할 수 있어요. 또 한의원에서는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잦은 감기에 걸리는 사람에게 아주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제공할 수 있어요. 같은 추운 날씨지만 누구는 감기에 걸리고 누구는 감기에 걸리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마다 면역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한의원에서는 인간 본래의 치유력을 높여주고 면역력을 길러주는 치료에 집중하여 우리가 걸린 감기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이때 사람마다 다른 체질을 판단하고 그에 맞는 처방을 받아 치료에 더욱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의원은 환자의 치료를 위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어요.
맥을 수치화해 분석하는 맥진기, 뇌파의 움직임을 기록하고 검사하는 뇌파계, 전체적인 체형을 분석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체형 분석기 등 많은 진단기기 개발로 환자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기, 이제 한의원을 방문해 치료해 보세요. 한의원은 언제나 환자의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 고민하고 발전합니다.